사고 현장이 담긴 블랙박스 영상을 통해 교통안전수칙을 점검해보는 시간. 오늘 제가 준비한 건 농기계 관련 사고 영상인데요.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저녁 시간대 청양의 한 도로. 주행 중인 블랙박스 차량이 앞서가던 무언가를 강하게 추돌하는 사고가 발생합니다. 사고 직전에서야 확인되는 물체는 다름 아닌 트랙터였습니다. 시골 도로에서는 농기계 사고 외에 무단횡단하거나 갓길로 보행하는 사람들의 사망사고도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시야 확보가 어려운 도로를 주행할 때는 과속하지 않는 것은 물론 시선을 멀리 두고 살피는 방어운전을 당부드립니다. 농기계 교통사고는 났다 하면 목숨을 잃거나 중상으로 크게 다치기 때문에 시골 국도나 지방도를 다닐 때는 더욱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